군인이자 세 아이의 엄마인 김옥경 상사입니다.
대통령 부부를 박수치게 한 세 아이의 엄마, 파병 군인의 발언입니다.
네, 저는 입대 후에 해외 파병의 꿈을 꿨지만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선뜻 지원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연히 아크 부대 이십오 진 선발 공지를 보고 잊어버렸던 꿈이 생각나서 가슴이 너무 두근거렸습니다. 이제는 아이들도 많이 컸고 남편이 지오피에서 이 년 근무했으니 이젠 제 차례다 그렇게 생각하고 가족들의 동의를 얻고 응원을 받으면서 지원했습니다. 군인인 남편과 세 아이를 키우면서 힘든 적도 있었지만 아이들로 인해서 행복했던 게 더 많았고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참석한 것도 또 소감 발표를 하게 된 기회도 우리 세 자녀 덕분인 것 같습니다. 참 효자 효녀지 않습니까? 어, 저는 선발되어서 한 이 주 전에 먼저 와서 여기서 생활을 했는데 어, 생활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 여기에 있는 아랍에미리트 군인들이 이렇게 저희들이 지나가면 서툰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친절하게 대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이것은 우리 어, 이십사 진에 이르는 아크부대 선배들이 군사 외교관으로서 신뢰를 잘 쌓은 정말 소중한 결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뒤를 이어서 국헌신 군인본분의 자세를 견지하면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